물처럼 사는 삶은 결코 수동적인 삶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 안에는 깊은 통찰과 단단한 의지가 숨어 있습니다. 누구보다 현실을 정확히 보고 자신의 자리를 알고 있으며 그 흐름을 거스르기보다는 스스로 그 흐름이 됩니다. 억지로 끌고 가기보다 자연스럽게 이끄는 사람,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리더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 노자는 물이 모든 것을 이롭게 하면서도 그 공을 내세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, 공을 탐하지 않는 사람, 그런 사람이 결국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. 물은 때로는 강이 되고 때로는 안개가 되며 때로는 바다가 됩니다. 형태는 바뀌어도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. 그 유연함과 일관성이 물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황에 따라 말의 크기를 조절하고 감정에 따라 행동을 달리하되 결국 지키고자 하는 중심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. 그 중심이 바로 자기 자신이며 그 중심이 바로 진정한 삶의 뿌리입니다. 그러니 오늘 하루 무엇과도 부딪히지 않고 그러나 어디에도 휘둘리지 않는 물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부드럽고도 단단하게, 겸손하면서도 당당하게 당신이 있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 흐름이 되어보세요.